오늘 말씀은 아모스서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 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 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벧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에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오늘은 편안함보다 순종이 먼저다라는 제목으로 Window 큐티를 나누겠습니다.
이전까지 우리는 호세아서를 살펴보았습니다. 호세아서는 하나님의 무한적인 사랑과 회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모스서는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이 아모스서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스라엘의 죄악과 그로 인한 심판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암울한 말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도덕성은 바닥을 쳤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심은 물질과 쾌락에 의해 가리워졌으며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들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란 죄를 모른 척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공정성입니다. 올바른 재판장은 반드시 그 죄를 심판해야 하죠. 자신의 아들이 죄인으로 잡혀 들어왔다 할지라도 그 아들을 법의 절차에 따라 엄벌해야 하는 것이 재판장의 공의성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아무리 자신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지은 죄를 반드시 벌하셔야 합니다. 아모스서는 그런 내용이 담긴 공의의 책이라고 할 수 있죠. 아모스서를 통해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과 동시에 반드시 죄를 벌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죄를 조금이라도 모르는 척 하실 수 없는 분입니다. 정의로운 재판장, 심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조그만 여죄도 분명히 그에 상응하는 벌을 내리셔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품 자체가 선이시기 때문에 그에 반대되는 행위와 마음들은 분명하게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를 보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을 발견하시고 그 죄를 정확하게 짚어내시고 심판하십니다.
사실 이 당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분에 넘치도록 받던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당시에 어느 때보다 강대국으로 성장해 있었죠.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을 보면요. 이스라엘의 땅이 하맛 어귀에서 아라바 바다까지 그 영토를 확장했다고 기록합니다. 모든 이방 나라와의 전쟁에서 승리를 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근동 지방에는 참 많은 이방 나라가 있었는데 그들을 제압하고 근동 지방 절대 강자로 우뚝 서 있던 게 바로 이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영혼은 뼛속까지 병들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하나님은 쏙 빼고 은혜의 내용들만 바라보고 사랑했습니다. 주신 은혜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이 모든 게 다 자신들이 이룬 업적인 마냥 교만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 너무나 가증스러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은 가볍게 여겼죠. 여러분, 잘 될 때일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하지만 죄성이 가득한 우리 인간은 뭐가 조금이라도 잘 되면 하나님을 찾는 작업을 멈춰버리고 맙니다. 인생에 어려움이 없고 조금만 편해지면요, 아주 잠시 잠깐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지만 신앙은 점점 더 느슨해지고 결국 자기 행복한 대로 자기 편한 대로 살아갑니다. 문제가 해결되기 전엔 기도 열심히 하고 옆 사람들에게 친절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문제가 해결되면 마치 언제 그랬냐는 듯 자기 잘난 맛에 살고 주변 사람들 무시하고 내 말이 다 맞다는 둥 교만하기 그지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영적 생활에 있어서 가장 편한 상태를 조심하십시오. 그 편안함은 오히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고 세상을 쫓게 하는 영적인 독버섯이 될 수 있습니다. 언제나 불편하게 살라는 것 아닙니다. 편할 때일수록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며 더 겸손히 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의 은혜를 주시지만 우리가 우리 안의 죄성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날마다 도움을 구하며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늘 죄의 영향 아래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한순간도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인생 바쁘고 좀 살만하다고 내 영혼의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아가진 않습니까? 여러분의 성공이 천국을 보장해주지 못합니다. 하나님 없는 성공, 하나님 없는 선행, 하나님이 없는 편안함은 그 껍데기는 빛나고 보기 좋아 보이지만 북이스라엘의 백성들 같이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순종이 없다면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먼저 가져야 할 삶의 목표를 기억하십시오. 성공과 형통함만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껍데기만 가진 삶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말씀을 행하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야 합니다. 내가 하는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행동들인지 날마다 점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게 예수님의 생각과 같은지 날마다 기도로 묻고 순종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삶입니다. 삶의 편안함보다 내 마음에 불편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의 지배 아래 놓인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삶이고 그것이 고통을 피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의 방패 되시고 요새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삶이 좀 살만하다고 편하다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전심으로 회개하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세상의 즐거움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주님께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일 분 동안 자유롭게 기도하다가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